자, 서른세 번째, 절차고란 무엇인가? 오늘 여러분 참 재밌는 공부 많이 합니다. 이 차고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거 비녀 있죠. 여자들 비녀. 비녀 다리를 얘기합니다. 비녀. 여자들 비녀 그, 그러니까 위에 이래, 저거 말고 이 비녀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래 하시면은 요거, 요거, 요, 요걸 얘기하는 게요. 요거 절차고는. 비녀 이게 위에 있는 이게 말고 요 밑에 이거. 우리나라는 비녀가 그 옛날 그 저 우리 어머니들 할머니들 뭐 요, 요 짧잖아요. 중국의 비녀는 요만합니다. 길이가. 길어요. 중국의 비녀는. 그 왜 그러나 나는 몰랐더니 그게 어떤, 어떤 데 무기가 된대요. 여자들의 무기가 된대. 찌르는 무기가 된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비녀 보면은 그냥 이래 아마 제가 요래 됐을 거예요. 요번 동그랗하거든요. 이렇게, 그지요? 우리나라 비녀 다 요렇게 좀 짧고 이런데 중국의 비녀는요, 제법 깁니다. 그리고 끝이 다 뾰족해요. 이런 거는 뭐 이래 막 생겼고. 그래 물었더니 이, 이 사람들은 그게 하나의 그 무기가 된대요. 방어적인 무기. 급할 때 이제 쓰는 무기래요. 그래서 이제 절차고란 것은 이 차고는 요, 이걸 얘기하는 게 요거. 요 다리, 요 비녀의 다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읽어보면 또 재밌습니다. 절차고는 서예의 용어로서 둥글게 꺾는 용필의 방법을 말한 것이다. 강기는 속서부에서 절차고란 곡선 부분을 꺾고 운필하되 둥글면서 힘이 있어야 한다라고 했다. 주리정은 서학첩요에서 절차고란 비녀를 굽히는 절과 같이 힘을 균등하게 하여 둥글게 전하여야 한다. 이제 우리 전법입니다. 그 주요한 의미는 전절의 용필에서 둥글면서 힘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때 붓의 털은 평평하되 필봉은 바르게 하여야 하고 둥글게 되어도 일그러지지 않아서 비녀는 비록 꺾여도 형체는 둥근 원형을 보존하고 있어야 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아니, 이게 이제 우리 저 전설할 때 우리 이 기억 있잖아요, 이거. 기억하고 니은 하는 거 있잖아요. 요래 하는 거. 요 부분을 얘기, 요 부분을. 이 부분 얘기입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저는 옛날에 그, 저, 저거, 어, 뭐야, 우리 공사장, 어, 옛날에, 지금은 없어요. 옛날에 난방은 전부 다 파이프로 했어요. 쇠파이프로 다 했어요. 쇠파이프로 보면 거기 이제 딱 이렇게, 그, 뭐, 이건 이제 쇠파이프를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쇠파이프를. 굴린데 요 부분 할 때 어찌 하는 줄 아세요? 그리고 동그랗게 이렇게 그 기계가 있어요. 그래, 파이프 딱 대갖고 사람 손을 쑥 이러거든. 그러면 둥글게 돼요. 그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절, 요거 절차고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이 비녀를, 이 비녀, 이 비녀가 동그랗단 말이에요. 이렇게. 비녀 된 요거를 이렇게 구부리면은 요 원형 그대로 가지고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말해서 구부렸는데, 비녀를 이렇게 구부려, 이래 되면 구부렸는데 여기가 이래 얇아지고 다시 이래, 이래지면은 안 된다. 이 말을 얘기해요. 절차고 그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리와 쇠파이프 이거를 요런 걸 둥글게 굴리면은 요 둥글 그대로, 둥근 그대로 딱 돌아가줘야 된다. 그 얘기예요. 절차고가 가장 쉽게 얘기하면은. 근데 그걸 그냥 확 꺾어버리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어. 그 얘기를 여기서 절차고는. 그래서 이, 아까 얘기하는 이 전서, 이 굴리고 이 굴릴 때 요 필법을 여기에 절차고에 비유한 거예요. 용필에 있어서 대부분 굳세게 하기는 쉬워, 쉬워도 둥글게 유지하기는 어렵다. 둥글게 하려면 장봉을 위주로 하여 전서의 필법으로 운필을 하여야 그 필법을 얻을 수 있다. 전절의 용필, 자, 우리가 맨날 전절, 전절 하잖아요. 전절의 용필법에서 절은 획을 끌고 전은 획을 꼬는 듯 하게 한다. 달중광은 서벌에서 전을 여러 번 하게 되면 절이 되는데 전법은 둥근 모양을 기하게 함으로 한 번 획을 꼬는 것과 같아. 만약 잘못 운용하면 반드시 병이 되지만 분별하여 운필하면 법에 합치될 수 있다라고 하였다. 이러한 도리가 있으니 전절의 용필에서 참고하여 운필해야 한다. 여기서 보면은 전을 여러 번 하게 되면 절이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이 얘기예요.
요렇게 우리가 이제, 요렇게 이제 전서할 적에 요래 간단 말이죠. 여기 우리가 지금 전절, 전절 해가잖아요. 전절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둥그는데, 여기서 이제 전을 여러 번 하게 되면은, 이 전을, 전을 여러 번 하게 되면은 절 된다 그러잖아요. 이 말은 무슨 냐면, 여기도 우리가 이제 이 완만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바로 거의 이렇게 가파르게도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여러 번 전을 우리가 분석할 적에 전절이잖아요. 그죠? 예서, 예서는 선절이잖아요. 전서는 선전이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전을 여러 번 하게 되면, 왜냐면 전을 여러 번 하니까 이렇게 절이, 이게 절처럼 되잖아요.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하고 절을, 전, 전법과 절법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꿰고 있어야 돼요. 아, 그 어떻게 제가 늘 남한테 설명할 수 있어요. 보다 남을 가르칠 수 있어요. 어. 전절. 그래서 절차고는 여기 이 오늘 하는 절차고는 비녀 요걸 요 원형 그대로 이렇게 이 핵을 나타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글 막 쓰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뭐 옥루흔, 옥루흔 절차고 뭐 인닌이 되었고 많아요. 그러한 그 비유한 용어를 내가 글씨에 접목을 시킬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냥 막 이래 쓰는 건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 그러잖아요. 늘 이론과 실기는 같이 가야 된다는 것이, 내가 글씨를 써놓은 것을, 붓으로 써놓은 것을 이건 어떻게 해서 이 핵이 만들어졌고 이건 어떻게 해야 이렇게 나온다라고 본인이 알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냥 이래 써놓고 이거 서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음. 제가 아까 점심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소송이 전에 제가 요새 작품을 이제 어제 아까 그 저 반야심 그거는 우리 이제 부산에 이제 모임 단체에 작품을 이제 안 냈어요. 안 냈더니 제 때문에 지금 책을 못 만들고 있대요. 그래서 어제 원래 우리 요 오늘 이제 책은 써야 되는데 그걸 한 장을 쫙 썼습니다. 이제 기가 막히게 딱 써가지고 처음에 그래서 아까 그 저 <clears throat> 재령이시 시조 비문 그 글씨체로 쓰려고 붓을 딱 잡, 그 붓 갖고, 그 쓴 붓 갖고요. 딱 잡고 이제 아, 붓이 안 나가는 거예요. 뭐 이상한 글씨가 돼요. 에라, 뭐 편하게 쓰자. 그래 썼는데 다 쓰고 이제 도장까지 찍었습니다. 찍어놓고 이제 읽어다 보니 글이 딱 두 자가 빠진 거예요. 아휴, 그게 한 시간 반을 걸렸어요. 한 시간 반을 걸렸는데.
그걸 할 수 없이 또 썼죠. 뭐 책을 못 만들고 제 때문에 책을 못 만들겠다는데. 그래 어제 그 이제 다 쓰고 이제 그래 마지막 보냈는데 그 글씨랑 여러분이 다음 해보면 그 신기합니다. 뭐 제 이래 뭐 저는 이상해. 글 쓸 때마다 글씨가 다 틀려요. 뭐 이상해. 하여튼 안 나와. 이래 한다는데도 붓이 말 안 들어요. 그 신기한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데 하여튼 근자에 그 비문 그 글씨체로 작품 하려는데 안 돼요. 안 나와. 내가 뭐가 하여튼 기도를 또 다시 해야 될지 안 나와요. 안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어제 그것도 제 써놓고 봐요. 또 좋더라고요. 그냥 북 가는데 써자랬어. 안 돼갖고 에라 부산 니, 니가 써라. 그냥 나는 붓만 들고 있고 막 이래 쓴 거예요. 쓰니까 이제 그래 또 글씨가 나오더라고요. 나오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글씨를 작품할 때는 의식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냥 붓에 맡게 됩니다. 붓에 맡겨 붓이 네가 해라 이러고 그냥 붓만 잡고 있으면 돼요. 잡고 있으면 지가 척척척 써갑니다. 안 될 것 같죠? 됩니다. 정말 됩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